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.
불타는트롯맨 팔 회 예고 선공개 영상이 나왔습니다. 우리의 손태진님이 급부상 중입니다. 이번 준결승을 향한 손태진 참가자는 동생들의 부담을 줄이고자 최강자전에 집중합니다. 현재 준결승을 향한 일 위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무대마다 좋은 성적을 내고 계십니다. 너무나 대단합니다. 이번 노래에서는 오열의 눈물샘 자극하는 노래, 이미자님의 타인을 진심이 가득한 모습으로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. 준결승의 마지막 관문입니다. 트롯파이브의 일 위의 자리를 확실히 보여주는 불타는트롯맨 팔 회 선공개 영상입니다. 이번 팔 회의 무대 또 하나의 레전드입니다.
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.
응원 투표 잊지 마세요.
처음부터 우리 서로 만나지도 않아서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 못할 사랑이었다면
데뷔 십일 년차 현역 트롯 가수입니다.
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.
시작합니다.
잊지 못할 서울의 밤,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
준결승으로 가는 최후의 전쟁, 최강자전.
이 살아가고 있네.
인생아, 내 인생아, 생아 고마웠다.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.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.